그걸 누가 해. 아, 나 오랜만에 진짜 행복하게 웃었다.
방송 보면서 내 모자 탐낸 인간들 많았을 텐데.
야, 나 진짜 오랜만에 행복하게 웃었어. 아, 참 행복이었다. 와, 너무 웃겼어요.
아, 너무
아, 진짜 오랜만에.
아, 너무 웃겨.
모초킹.
와, 진짜 미쳤다리 미쳤어 이거는. 아, 어이 뭐야? 아, 근데 케이크를? 에이, 에이, 아니 무슨 케이크를
아, 해야지.
감기가 무량합니다.
해?
넉살님 생일을.
에헤이. 감사합니다. 어, 근데 진짜 맛있는 케이크잖아 저거는. 음, 아니 뭐냐.
우리 항상 저걸 타르트 케이크로 해.
음, 맛있겠다.
미춘이 안 왔나?
아직 시간이.
어? 사십 분밖에 안 됐구나.
세 명이서 하니까 <laughs> 털 게 좀 적네.
또 오프닝을 또 미리 짜놔가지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또 생일이라고 또 아이고.
잠시만요.
<laughs> 음악.
왜 두 개야?
어, 한 개 더.
아, 요 정도만 해요. 우! 야, 태어나길 잘했다. 배텐에서 생일 파티 한다. 태어나길 잘했다. 모자, 모초킹 형. <laughs> 모자.
자, 풀어!
어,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생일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이거 진짜 맛있어, 근데.
맛있습니다. 이거 오늘 들고 가셔서 작업하시면서 드세요.
실제로. 실제로 진짜 맛있어. 여기서 먹을 수가 없으니까. 원래
예.
예.
우리 이거 한 다음에 바로 부시는데.
제가 또 케이크 고르는 재주가 있거든요.
음, 아, 사진 하나 찍.
네.
어.
케이크 잘 고릅니다, 제가.
피디님이 사신, 주문하신 거여가지고.
그 친구 케이크 고르는 솜씨가 아주 훌륭하지.
케초킹, 케초킹.
케, 케첩, 케초킹.
<laughs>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네.
이거는 진짜 맛있겠다.
이건, 이거는 진짜 맛있어.
아, 고맙습니다.
관상용 케이크 아니야.
회사에서 아, 용준이가 케이크는 잘 고르지 이런 얘기.
진짜. 아, 너무 웃었다. 진짜 너무 웃었어.
자, 그리고
어.
네, 이거 링크.
아, 나 돈 주는 줄 알았는데 생일이라고. 아이, <laughs> 생일이라고.
케이크알.
생일날 돈, 돈 봉투.
자자.
아, 형, 이거 웬일이야, 이게. 와.
신발 잘 고른다는 얘기는 진짜 많이 들어.
당장 봐야지. 어디 봅시다. 아, 좋지. 또 근본류로 갔네. 야, 근데 진짜 이쁜 걸로 골라줬어. 맥스를 사줬어, 형이.
슈초킹.
야, 신발은.
어, 슈초킹. <laughs> 슈스 초이스킹.
야, 그 배성재 그 친구 신발 하나는 기가 막히게 고르더라고.
음.
고맙습니다. 잘 신을게요.
모자랑 신발이 거의 비슷한 급이죠.
고맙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야, 이거 너무 이쁘다.
Classic is best.
좋다, 좋다. 야, 기분 낸다, 기분 내.
음.
케이크도 맛있고. 아, 근데 오늘의 최고의 선물은 형의 모자 벗는 훌륭한 솜씨가 송형이 오늘 늘었어요, 살짝. 가짜 웃음 말고 진짜 웃음이 나와가지고.
야.
진짜 웃겼어.
뭐야, 너까지 웃어?
어, 진짜.
어, 이렇게 반응이 리액 찐인 거
너무 웃겨.
아니, 근데 너무 웃기잖아요, 사실.
오랜만이에요.
그런 소리를 누가 하냐고.
모자르트 슈베르트. <laughs>
슈베르트, 슈베르트 뭐, 아, 모조킹도 웃기고 막.
아, 강북에서 최고일 거야. 그러면서 막.
아. 감사합니다.
음.
케이크도 잘 먹을게요. 신발도 감사하고요.
아유, 아유.
그럼 저도 퇴근을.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케이크.
아, 이거 이거
감사합니다.
아, 예,
누가 보내주신 거야?
네,
고생하셨습니다.
팬들이?
고맙습니다.
팬들이?
어, 팬들이 해주셨어요. 맞아.
팬들이 또 넉살씨 기다렸다가 이렇게 박스로 박스로 저희도 하나씩 얻어먹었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예. 정말 최고예요. 생일이라고 참 챙겨주시다니 팬들이. 앨범, 앨범 작업 하니까 이거 또 얘기 또 해드릴게요. 예, 금방 나올 겁니다.
언제 나오는 거야?
그거 얘기하면 회사에서 혼나.
음.
<laughs> 제발 입, 입, 입 닥치라. <laughs> 일단 아, 가겠습니다. 예, 예.
아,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조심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들어가세요.
갈게요. 고마워요.
들어가세요.
예.
음.
고생하셨습니다. 끌까요?
네, 끄겠습니다.
하... 아니 내 모자가 뭐 씨, 그래서 어? 모자는 본분에 맞게 쓰는 게 최고야. 자기 어? 두 형에 맞게.
끄겠습니다.